안녕하세요. 스틸병마와 싸우고 있는 자입니다. 몇 주 동안 연락을 좀 못 드렸던 것 같습니다. 갑자기 네, 몸이 또 무거워지고 힘이 쭉 빠지면서 아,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네, 그러기 상태가 또 계속되어서 아, 한동안 좀 누워 있었고 음, 최소한의 할 수 있는 것만 했던 것 같습니다. 이번부터 진료가 삼 개월에서 사 개월로 바뀌었습니다. 바뀌어가지고 원래 유월에 가야 되는데 칠월로 한 달이 더 늘어나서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삼 개월 주기로 저는 좀 좋았다 안 좋았다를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열 나는 거는 뭐 심하진 않은데 어쨌든 몸이 네, 이렇게 사이클이 삼 개월 주기로 조금 좀 안 좋아지긴 하는데 보통 열흘? 일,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? 예, 이런 상황이 좀 벌어져서 식욕도 없고 음, 네, 아무런 의욕도 없고 뭐를 하려고 해도 네, 할 수가 없는 상태가 계속되다가 또 이렇게 또 예, 며칠 누워있다가 보면 또 어느 순간 정신이 확 들어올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누워있을 때 뭐, <clears throat> 네, 누워서 예, 밀린 영상들을 보고 네, 자고 <laughs> 푹 쉬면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또 지나고 나면 네, 괜찮아지니까 조금 불편하고 힘들 때 또 버티는 거죠 뭐. 이제 대상포진 이 차 접종도 해야 되는데 몸이 좀 이래가지고 아, 좀 기, 기회를 좀 보고 있습니다. 몸 상태를 좀 보고 있고 그 외에 뭐 다른 특별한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임플란트 한 때도 잘 아물고 이제 뼈가 찰 때까지 기다리고 있고 음, 일단 네, 배가 안 고픈 것부터가 좀 문제가 됐었는데 다시 배가 고픈 걸 보니까 이제 좀 <laughs> 돌아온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날씨가 요즘 오락가락하죠. 비도 많이 오고, 네, 또 이제 더워질랑 말랑하고, 근데 그렇게 덥지도 않고 <laughs> 좀 다, 내년과는 좀 다른 기온 양상을 좀 보이는 것 같은데, 아, 어쨌든 힘들 때는 힘든 대로, 또 괜찮을 때는 괜찮은 대로 버티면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기도하고 있습니다. 힘내시고 또 다 지나갑니다. 지나가는 거니까 언제나 그 가운데에서 그 순간순간 또 하루하루의 귀한 삶 가운데에서 언제나 감사가 넘치시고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